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주에는 현재 약 오백만 마리 이상의 야생 당나귀가 서식하고 있으며 주로 노던 테리토리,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퀸즐랜드의 건조 및 반건조 지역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 동물들은 겉보기에는 무해해 보이지만 울타리, 수원, 초목 파괴 등 심각한 재산 피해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야생 당나귀는 교통 안전에 심각한 위협이 되어 매년 수많은 교통사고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호주인들은 이러한 야생 당나귀 관리의 어려움에 어떻게 대처해 왔을까요? 함께 이 문제를 살펴보고 최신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호주 도로에 야생 당나귀가 출몰하는 것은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으며 이 동물들이 번화한 도로를 활보하며 교통체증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 스튜어트 고속도로에서 야생 당나귀 떼가 갑자기 도로를 가로질러 달려들어 연쇄 사고를 일으키는 가슴 아픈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으로 일곱 명이 부상당하고 세 명이 사망했으며 호주 국민들은 이 동물들이 초래하는 위험에 큰 충격과 깊은 슬픔을 느꼈습니다. 그렇다면 호주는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여 지역사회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야생 당나귀로 인한 위험 증가를 막기 위해 호주는 소총을 이용한 야생 당나귀 사냥을 포함한 야생 당나귀 개체 수 조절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매년 약 천오백 명의 면허 사냥꾼이 이러한 노력에 참여하여 오백만 마리를 넘는 야생 당나귀 개체 수 증가를 억제하고자 합니다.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고화력 소총을 사용하는데 정확도와 저지력이 뛰어난 삼백팔 윈체스터와 삼십 대 영육 스프링필드가 가장 인기 있는 소총입니다. 이러한 사냥은 야생 당나귀 개체 수 관리에 매우 중요하며 특히 야생 당나귀로 인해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하는 지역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사냥꾼들은 어떻게 인도적인 사냥을 보장하면서 사냥 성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또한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오월부터 시월까지의 건기에 사냥을 집중하는데 이 시기에는 야생 당나귀들이 북부 준주와 서부 호주의 부족한 수원 근처에 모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Here, just been driving.
이 지역은 야생 당나귀 활동의 중심지가 되었으며 이 시기에 사냥하면 당나귀를 발견하고 성공적으로 사냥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냥꾼들은 먹이를 발견하면 심장이나 폐와 같은 중요 부위를 노려 신속하고 인도적인 사냥을 보장합니다.
That whole hillside's full of them. Okay, that black one to the uh, left.
이러한 정밀한 조준은 사냥의 효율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동물의 고통을 최소화합니다.
That's it. Beautiful shot. Yeah, that's faded.
평균적으로 호주 사냥꾼들은 이러한 통제 사냥을 통해 매년 약 일만 마리의 야생 당나귀를 성공적으로 사냥합니다. 이러한 살처분 노력은 야생 당나귀 개체의 수를 관리함으로써 교통 안전 위험을 줄이는 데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교통사고 발생 가능성을 낮춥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많은 야생 당나귀 개체 수를 관리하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과제이며 이러한 사냥의 효과는 대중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호주 사냥꾼들이 야생 당나귀 개체 수를 통제하기 위해 사용하는 조치에 동의하십니까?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효과적인 조치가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하이에나로 인해 매년 약 천이백만 달러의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약 팔천 마리에서 만 마리의 개체수를 자랑하는 이 포식자들은 가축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 농부들에게는 막대한 재정적 손실을 초래하며 재산 피해와 때로는 인간에 대한 공격까지 초래합니다. 하이에나의 존재는 많은 남아프리카인들의 일상생활을 크게 변화시켰으며 특히 위협이 가장 심각한 농촌 지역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인들은 하이에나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를 눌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하이에나는 매년 약 오천 마리의 소를 공격하여 농부들에게 심각한 고통을 안겨줍니다. 이 포식자들은 소뿐만 아니라 염소, 양, 그리고 다른 가축들도 공격하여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하이에나의 공격으로 인한 연간 피해액은 약 천이백만 달러로 추산되며 이는 피해 농가 총수입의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처럼 막대한 재정적 손실로 많은 농부들은 좌절감을 느끼고 있으며 이 끈질긴 포식자로부터 가축을 보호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동안 생계의 미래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Video went viral where a striped hyena attacked a dog.
하이에나는 농업에 막대한 피해를 입힐 뿐만 아니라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간 안전에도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Usually, a dog owner It is most likely to occur in young male donkeys, especially in the springtime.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구일 웨스턴 케이프에서 발생한 최근 사건은 피터 보타가 하이에나 무리의 공격을 받으면서 이러한 위험을 비극적으로 드러냈습니다.
Entire pack of hungry hyenas. How could you survive this?
피터 보타는 하이에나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한 이빨에 심각한 부상을 입었고 마을 주민들이 그를 발견하고 신속하게 대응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격 후 십오 분 만에 사망했습니다.
If they hunt you down, hyenas don't just start barely seeing. Most likely run away from you. Quiet and seek refuge. They can trace smells for long Distances, so they might be looking for some clan.
이 비극적인 사건은 지역 사회를 깊은 슬픔에 빠뜨렸고 야생 동물의 위협이 커지고 있다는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간의 영역을 침범하는 야생동물에 대처하기 위해 이곳 주민들과 남아프리카 정부는 어떤 전략을 사용했을까요? 하이에나가 가축을 공격하는 것을 막기 위해 남아프리카 공화국 농부들은 다양한 조치를 시행해왔는데 그 중에서도 견고한 울타리 설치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농부들은 일반적으로 하이에나가 울타리를 부수려는 힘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펜스잭이 장착된 고장력 전기 울타리를 선호합니다. 이러한 펜스잭은 내구성이 뛰어난 강철로 제작되어 울타리 구조에 추가적인 지지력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전략은 하이에나의 공격 횟수를 크게 줄여 농부들이 가축을 보호하고 재정적 손실을 최소화하며 생계를 지키는 데 더욱 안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부는 가축 보호 외에도 하이에나 군집 보호를 위해 하이에나 사냥을 통제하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책임은 주로 오랜 경험과 고급 사냥 기술을 갖춘 숙련된 사냥꾼에게 주어집니다. 이 사냥꾼들은 하이에나의 서식지를 면밀히 정찰하고 서식지에 집중하며 발자국을 분석하여 이동 경로를 추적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러한 세심한 준비는 사냥 성공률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These animals live in
그렇다면 사냥꾼들은 어떻게 야행성 하이에나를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을까요? 하이에나 사냥에 있어 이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대형 포식자에 대한 저지력으로 유명한 삼백칠십오 핸델치 매그넘과 같은 대구경 소총을 사용합니다. 소총과 함께 야간 사냥에 필수적인 야간 투시경과 소음기 등 특수 장비를 사용합니다. 하이에나는 어두워진 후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기 때문에 야간 사냥이 특히 중요합니다.
밤에 하이에나를 사냥함으로써 사냥꾼들은 기습 공격의 효과를 활용하여 사냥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고 가축과 인간 사회 모두에 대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규제된 사냥 관행이 포식자 개체 수를 통제하고 지역사회의 생계를 보호하는 데 얼마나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숙련된 사냥꾼은 평균적으로 사냥에 성공하면 네 마리에서 일곱 마리의 하이에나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은 농부들의 생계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하이에나 개체수가 통제할 수 없는 수준으로 증가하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그 효과가 매우 큽니다. 하지만 나미비아에서 하이에나를 사냥하려면 정부의 지속가능한 사냥 관행 규제 및 유지 노력의 일환으로 특정 사냥 면허를 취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남아프리카 공화국 농부와 사냥꾼들이 사용하는 방법에 동의하시나요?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